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패스터입니다. 저희는 댄! 아입니다!
슈입니다.
댄슈는 댄스 and shoes의 약자고요. 저희가 댄서로서 절대 이 신발이 빠질 수가 없겠죠?
구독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신발은요, 바로 바로 아크로님?
아크로노님이 아니에요.
아크로님.
<laughs> 우리 맨날 아크로노님이라고 했어요.
아, 아크로님.
아크로님 베이퍼맥스입니다.
네.
상자부터 한번 볼까요?
네.
어, 흰 색깔 박스로 되어져 있고요.
어, 화이트.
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상자가.
네, 화이트여서 너무
어떻게 보면 일반 박스.
어떻게 보면 일반 박스인데 다른 점이 또 여기가 좀 반짝반짝하게 포장되는 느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조던 원의 박스인데 그 약간 랩, 저기 나이키 랩에서 파는 박스 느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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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스피리돈이라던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옆에 보시면 acronym 돼 있고요. acronym, 그리고 어, 사이즈 표기 돼 있고요. 뭐 없어요. 그리고 나이키. <laughs> 상품 코드 에이큐 공 구구육 공공칠.
맞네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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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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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네, 이제 한번 신발 볼까요? 보시죠. 어, 지금 저희가 이제 이거 나왔을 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오늘 발매했죠.
네, 사월 이십육일 발매했는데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이었고요.
네. 이십육만 구천 원?
네, 그리고 여러 곳에서 선착순 발매를 했어요.
아, 선착순 발매. 항상 그래요. 비싼 거는 선착순으로? 예.
네, 처음에 저 어디였지? 강동구에 있는 나이키를 갔는데, 네, 인스타 보고 갔는데 뭐 다 팔렸다 그러고, 네, 거기 열한 시였는데 좀 늦게 갔거든요.
네. 아. 네.
인기 없을, 생각보다 없을 줄 알고. 회사원이 많으니까.
하긴 그렇죠. 그런 데는 뭐, 예.
네, 근데 백수들이 많더라고요. 저 같은 백수들이 좀 많았고 <laughs> 열두 시에 카시나 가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네, 지금 resell 가격은 아직 정해져 있진 않고요.
아.
삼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왔다 갔다 해요, 다.
이것도요? 지금요? 아, 예, 예.
네, 지금요. 그리고 이게 총 세 가지 모델 발매했는데요. 이쪽 보시면 흰 색깔, 네, 이쪽 보시면 이제 나올, 네, 모델이 있어요.
얼룩무늬? 예. 네.
어, 세 가지 봤을 때는 저는 이게 제일 이뻤어요.
네, 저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검은색이 제일 좋아해서.
예.
예.
그리고 어, 생각보다 살아, 사이즈, 사이즈가 넉넉하다고 생각했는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없었어요.
예. 아, 신발 인기가 있는 거네 그러면 좀.
네. 네.
예.
사이즈 못, 못 구해서 돌아가시는 분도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 뭐 하루 씨는 운이 좋았네요.
네.
구하고요. 예.
네, 여자친구가 구해줘가지고요.
부럽네요. 예. <laughs>
그러면은 이제부터 신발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앞에 부분 보시면 일단 딱 보이는 게 니트 재질이죠.
니트 재질이요.
네.
예.
그리고 중앙에는 신발끈이 있어야 하는 부분에
오, 이거 너무 특이하네요 이게요.
네, 밴드로 되어져 있어요.
진짜로. 네, 밴드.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베이퍼맥스 라고 되어져 있고요.
베이퍼맥스. 네.
그리고 니트 재질 소재를 봤을 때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A가 거꾸로 들어가 있는 느낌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A가 거꾸로면은 이게 A잖아요. 그럼 A면 V. 이 느낌이라는 거죠?
아니죠. 이제 신발을 이렇게 보잖아요.
예. 아, 아, 아.
그러면 A죠. 네.
여러분 지금 다 한 번씩 따라할 거죠, 이렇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나와요, A가.
네.
<laughs>
그리고 어, 뒤에 보시면요.
네.
어, acronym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 이게 acronym이네요?
네, acronym이라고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 베이퍼맥스라고 되어져 있어요.
예, 예. 예, 베이퍼맥스 여기 돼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acronym이라고 또 되어져 있고요.
예, 이쪽에 있네요.
네, 그리고 이 패턴 같은 게 조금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긴 해요.
멋스러운 느낌이 있긴 한데 약간 축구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된 거 보니까.
네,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은근 있더라고요.
예.
축구화 같다고 해서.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로.
네, 호날두의 축구화?
예. 날도 형?
네, 날도요.
저는 메시 팬입니다. 메시 형 화이팅!
몇 시, 지금 몇 시죠? 아.
아씨. <laughs>
그리고 발목 부분에는 밴드로 되어져 있고요.
예, 밴드 형식으로.
네.
예.
그리고 outsole 보시면 outsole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오, 진짜 화려해요. 엄청 화려해요, 지금 보면.
일단 베이퍼맥스 자체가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 구매해보는데 베이퍼맥스를 처음에 어떤 걸 살지 고민하다가 acronym 베이퍼맥스, acronym 원래 좋아하는 편이었어서 요즘에 좀 트렌드다 보니까요.
네. 네. 아. 예, 예.
acronym 자체가 그래서 구매하게 됐는데요. 일단 그냥 걸어 다닐 때 워킹용으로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예. 저는 베이퍼맥스가 있어서 아시아 구십칠이 그러기 때문에 베이퍼맥스 편합니다.
네, 네. 아, 편하세요?
나중에 예, 구십칠 리, 리뷰할게요.
나중에 리뷰. 네.
예.
그리고 패턴이 여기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했는지 프린팅이겠죠, 아무래도.
네.
근데 네, 페인트를 이렇게 뿌려놓은 느낌이에요.
프린팅이한데 느낌은 진짜로 화가가 이렇게 뿌리는 거잖아요.
네, 화가가 화가 나서 붓을 환하게 네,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거. 예.
그리고 베이퍼맥스의 인솔은 가운데가 다 비어져 있고요.
예.
축구화처럼 좀 비어져 있어요.
축구 같은 느낌이 많이 나긴 해요, 확실히. 예.
그래서 이런 얄쌍한 신발에는 약간 축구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축구화 느낌. 진짜 얄쌍해서 신발 자체가.
네.
예.
얄쌍해요. 건우경 같아요. 그리고 탭을, 탭 보시면 좀 특이한 게 탭이 떨어져 있어요.
아, 이게 떨어지는 이유가 왜냐면 이게 달아야 되는데 달아보면 이게 잘못하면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달면은 신발을 새로 사, 사시면 되죠.
네, <laughs> 그렇네요.
네.
예. 돈 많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십육만 구천 원 가격에 답게 종이로 되어져 있고요.
예. 나이키의 혁명, 종이.
네.
어.
네, 새 신발 냄새. 그리고 인솔 보시면 인솔이 특이한 부분은 탭이 붙어져 있어요.
아, 사이즈표가 붙어있네요.
네.
예.
그리고 뭐라고 써져 있죠?
음, 모르겠어요.
네, acronym이라고 일본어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 이게 일본어군요.
네, 일본어예요.
예.
그리고 또 영어로 acronym 돼 있고요. 나이키 스우시 되어 있습니다.
스우시.
네.
네.
그러면은 이거 저희가 어, 핏을, 팬츠 핏을 두 가지 준비를 했잖아요.
네. <clears throat>
검은색 보셨을 때 어떠세요?
검은색 봤을 때 딱 칠 구여갖고요.
네.
딱 이 신발에 어울리게 칠 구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올라가서 신발 딱 포인트가 되는 거 느낌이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와이드 팬츠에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검은색만.
검은색만.
네, 검은색만.
네.
그리고 연청을 또 준비를 했는데요.
네.
연청은 어떠세요?
그 제가 봤을 때 연청에는 너무 신발이 안 어울리고 통이 커버리면은 연청이 이 신발 가려진다 생각해보세요.
네.
그러면 여기만 나오잖아요.
네.
그럼 너무 안 예쁠 것 같아요, 그건.
연청 롤업, 롤업을 해서 입어봤는데 어떻게 하나 저렇게 하나 연청, 청바지 입으면 쓰레기예요.
네. 네. 예.
쓰레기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그 축구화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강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춤췄을 때는 어떤가요?
네. 춤췄을 때는 그냥 베이퍼맥스 자체가 여기가 접지력이 너무 좋아요, 확실히.
네.
그래갖고 미끄러지지도 않고 이런 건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여기가 니트 재질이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찢어질까 봐 걱정이 돼서 잘 못 출 것 같아요, 춤을.
아, 네.
예.
저도 베이퍼맥스는 춤을 처음 춰봤는데 이게 니트 재질은 많이 춰봤거든요.
네.
근데 엄청 돌아요, 발이. 그래서 조금 위험해요.
아,
비보잉 하기에는 조금 위험해요.
약간 니트 재질인 거 보니까 그거랑 비슷하게 아디다스 신발 있잖아요.
이지부스트요?
네, 약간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이지부스트는 근데 끈이 있어서요.
아, 그게 다른.
잡아주는데 얘는 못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그런 것 때문에 다를 수도 있겠구나.
네.
예.
그리고 outsole이 조금 저는 불편해요. 베이퍼맥스는 안에가 다 비어 있어서.
아, 이게 비어있으니까요. 예.
네, 저는 이렇게 치는 동작을 네, 많이 해서 네, 꽉 찬 비를 좀, 아, 네, 그래서 <laughs> 이건 좀 불편해요.
예, 예. 하루 씨는 좀 꽉 찬 걸 좋아해갖고 워낙에 이런 걸. 예. 어? <laughs> 아, 예.
그러면은 이 신발의 점수 한번 매겨볼까요?
예, 저희가 점수 매기는 룰은요.
저희 아니고 패스터.
예, 페스타가 점수 매기는 룰은요, 그냥 춤췄을 때의 느낌을 비보잉 할 때 어떤가 이거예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비보잉 할 때의 점수는 오 점.
네.
바닥이 베이퍼라서 좋긴 해서 오 점을 드렸는데요. 단점은 이 신발을 신고 춤춘다면 정말로 안 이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스니커 같이 신으면 이쁜데, 예.
아, 네. 저는 닌자같이 옷 입고 춤추면 멋있을 것 같아요.
아, 닌자 같이요?
오히려 컨셉에 좀 맞을 것 같고, 아니면 축구복을 입고 춤을 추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근데 사실 코디하기도 어려운 신발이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냥 편하고 약간 닌자처럼 하고 다니고 싶을 때 <laughs> 신는 신발?
어, 그, 그 점수는 몇 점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약간 저는 점수, 그래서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육 점인데 제가 봤을 때 일반 분들은 한 오 점 주실 것 같아요.
예, 저는 오 점 드렸습니다. 예.
네.
<laughs>
어, 그리고, 어, 오월 이십일일 날 <laughs> 결혼하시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댄슈답게 축의금을 신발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뭔가요?
오늘 발매한 acronym 베이퍼맥스 이고요.
아. <laughs> 예, 제 사이즈입니다.
네, 애기 신발을 사다 드렸습니다.
이백오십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